행복을 넘어서 시민 여러분을 감동시키는 그런 시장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싶었습니다. 시장은 비전을 통해서 꿈과 희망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화창한 가을 햇살 아래 이천이십오 년 논산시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회 및 화합 한마당이 사 일 오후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논산시 주민자치협의회 주관으로 진행됐으며 주민이 참여하고 함께 어우러지는 생활 민주주의의 현장으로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행사에는 백성현 논산시장, 조용훈 논산시의회 의장, 오인환 윤기형 충남도의원, 이일건 충청남도 주민자치협의회장을 비롯해 시의원, 사회단체장, 읍면동 주민자치회 회원 등 수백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논산시의회에서도 주민자치 프로그램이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주민자치 공동체에서 팝콘 냄새가 나는 그런 오늘 뜻깊은 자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식전 행사로 젊은 예술인들로 구성된 전통연희단 도드리가 국악가요와 판굿을 선보이며 화려한 막을 열었고 다양한 무대 컨텐츠로 관객들의 박수와 환호를 이끌어내며 축제의 열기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이어진 표창장 수여에는 주민자치 활성화에 헌신한 열다섯 명의 위원과 회장에게 논산시장 표창패가 수여됐고 논산시의회 의장 표창, 한국주민자치중앙회 대표회장 표창, 주민자치협의회장 감사패 등 다채로운 시상이 이어지며 지역 공동체 발전에 기여한 이들의 노고를 함께 축하했습니다. 또 이날 행사에서는 읍면동별 주민자치 프로그램 발표가 이어졌고 초대 가수의 공연과 함께 시민들이 함께 어울리며 소통과 화합의 한마당을 즐겼습니다. 주민자치협의회 이찬주 회장은 앞으로도 논산 시민이 주인공이 되는 자치의 장을 계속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